자, 팔백육십오 번 어, 팔인 부채꼴 모양의 종이로 다음 그림과 같은 원뿔 모양의 그릇을 만들려고 한다. 어, 그릇의 용량을 최대로, 어, 최대로 할 때 그릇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시작은 얘도 마찬가지로 문자가 두 개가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어, R이라고 두고 여기를 H라고 두죠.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R제곱 더하기 H제곱은 어, 팔, 팔, 육십사가 됩니다. 이 조건 한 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릇의 용량이라는 건 부피입니다. 부피가 최대가 되도록 하려면 부피를 우리가 브이에이치로 표현하면, 여기에서 브이에이치로 표현한 이유는 그릇의 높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H에 관한 함수식으로 만들어야 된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 브이에이치는 얘는 지금 뿔입니다. 뿔은 삼분의 일의 밑면의 넓이 파이 R의 제곱, 그 다음에 높이 H 이렇게 됩니다. 이게 원뿔의 부피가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H에 관한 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R제곱은 육십사 마이너스 H제곱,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 삼분의 파이에 R제곱 대신에 육십사 마이너스 H제곱, 그 다음에 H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 부피식이 정리가 되고 마이너스 H 세제곱 육십사 에이치가 됩니다. 그러면 미분하면 삼분의 파이, 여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치 제곱, 그 다음에 육십사. 우선은 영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됩니다. 영이 되는 값 삼으로 안 나눠져. 그러면 h제곱이 삼분의 육십사가 되면 되고, h는 양수기 때문에 h는 루트 삼분의 팔이 될 겁니다. 그럴 때 그러면 여기가 최대값을 가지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최대값 가집니다. 그래서 그래프 한번 보면 여기가 최고차항이 음수인 삼차함수, 여기 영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삼분의 팔일 때 극대이자 최대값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h는 삼분의 팔 루트 삼, 답은 사 번.